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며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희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날이 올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스라엘에 가면 그 예수님이 눈물 성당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곳에 그 자리에서 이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그 자리. 그래서 그 성당 제대에는 이제 암탉이 이렇게 새끼들을 품고 있는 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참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겠죠.
아무튼 오늘 강론은 좀 다른 여기에 집중하진 않았고요. 어제자 교황님의 일반 알현 때 교황님께서는 희년의 목표에 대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번역해서 써놨습니다. 성 바오로는 티모테오에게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하느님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라고 권고했습니다. 여기 사용된 동사는 불길을 되살리기 위해 불에 숨을 불어넣는 사람의 이미지를 암시합니다. 여기에 희년의 좋은 목표가 있습니다. 습관과 무관심의 죄를 제거하고 올림픽의 횃불 주자처럼 성령의 불꽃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이 방향으로 몇 걸음 나아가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지금 성령과 신부에 대한 가르침 중에 목표인 거죠. 희년의 목표는 우리가 성령의 불꽃을 올림픽 주자처럼 이제 횃불을 들고 다니는 사람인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이제 하느님의 무기, 악마의 간계에 맞서는 이 맥락에서 봤을 때, 그럼 악마의 간계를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죠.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불꽃 없이 바쁘게만 뛰어다니게 만드는 게 이제 악마의 목표인 겁니다. 여러분 불꽃 잘 있어요? 타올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하느님의 은사, 성령의 불꽃을 꺼트리는 게 결국에 악마의 간계이고, 결국 이렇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예언직, 왕직, 사제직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러면서 영적 성장은 멈추죠. 그리고 열매는 없죠. 이 상태로 살게 만드는 게 악마의 목표이고, 이제 뭐 카리스마도 없고 달란트도 없고, 이거 다 어떻게 하죠? 다 묻어버리고 꺼트리고, 그러니까 악한 종, 잠든 종, 깨어있지 않는 종, 멍하게 앉아있는 종으로 세상에서 남게 하는 것, 빛도 없고 소금의 역할도 못하는 그저 그런 사람으로 남게 만드는 게 악마의 간계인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악마는 교회 안에 성령의 불도 꺼버리고 그럼 뭐만 남겠어요? 이제 패배주의와 비관주의를 뿌리 깊게 심어 놓죠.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때요? 일어나서 주님을 따릅니다. 일어나서 주님이 가란 대로 가죠. 예. 그리고 그 풍성한 은사 속에서 하느님의 일을 하죠. 근데 이 성령의 불이 꺼지면 앉아서 자기들끼리만 행복한 겁니다. 앉아서 자기들만의 행복을 찾는 눈먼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고, 또 성령의 불꽃이 타오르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거기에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힌트, 지금의 내가 처한 상황에서 주님이 주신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데 성령의 불이 꺼졌으니 성령의 영감으로 쓰인 성경은 볼 수 없게 되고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말만 하다가 전쟁만 일으키는 사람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오늘 바리사이처럼 되는 겁니다. 오늘 바리사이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걱정돼서 한 얘기게요? 싫어해서 한 얘기게요? 네, 싫어해서 아우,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걱정을 가장하고 쫓아내기 위해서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네, 빨리 가. 좀 귀찮아 죽겠어. 너 때문에 우리 망하게 생겼어. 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잘 우리 자리 만들어 놨는데 너 때문에 다 죽게 생겼어. 빨리 가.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오늘도 내일도 이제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그 다음에 참 가슴 아픈 예언이죠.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다. 네. 만약에 여기 와서 예수님이 그렇다고 말씀해 보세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이 성당은 버려질 것이다 라고 했다고 여러분이 상상해 보면 쉽죠? 네. 이제 예수님은 이제 여기서 눈물을 흘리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알아듣느냐?
근데 이제 여러분은 이 눈물을 같이 흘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같이 흘릴 수 있느냐 없느냐, 같이 성모님의 성심에 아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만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을 가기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용하다가 방해가 되면 어서 떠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게 우리 삶에 아주 일상화되고 있는 침투된 거짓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에페소서에 집중을 하면서 다시 이 악마의 간계에 맞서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가 누구와 싸우는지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보면 이 얘기가 있죠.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예. 자, 우리 친구들 자는군요. <laughs> 우리 친구들 하느님의 무기를 가지고 있나요? 모르겠죠? 네. 그래요. 잠깨라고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무기를 간직해야 됩니다. 완전히 무장해야 되고, 뒤에 나오는 거 보세요. 우리의 전투 상대는 인간이 아니라 권세와 권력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건 우리의 전투 상대가 누구인지부터 봐야 돼요. 이거 모르면 헛발질하는 거예요. 네, 제가 이 얘기는 자주 하죠. 우리의 전투 상대는 더러운 영이고 악마인데 우리는 내 배우자랑 싸우고 있어요. 내 부모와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네, 전투 상대는 그게 아닌데. 그리고 점검해야 될 건 뭐예요? 내가 하느님의 무기를 갖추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내 전투 상대가 누구이고 내가 하느님의 무기를 갖추고 무장하고 있는지, 이 뒤에 이제 하나하나 짚어드릴 건데 그걸 점검하는 겁니다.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건 또 심리학인 건데, 심리학으로는 악마의 관계를 맞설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삶을 위로하고 쓰러진 이들을 일으키는 데는 아주 유용하지만 악령과의 전투가 시작되면 어떻게 되죠? 이제 손도 못 쓰고 패배하는 겁니다.
이게 심리학에 의존하는 현대인의 치명적인 약점인 거죠. 예, 그래요. 잘 일어섰어. 근데 이게 악마의 간계인지 아닌지 몰라요. 이제 앞으로 일어나는 일에. 그걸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거를 맞서 싸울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의존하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성장이 없죠. 본당 공동체에서 누구나 겪게 되는 작은 비난, 다툼, 모욕 이런 거 앞에서 그냥 바들바들 떨면서 도망가고 말잖아요. 무기가 없으니까. 뒷얘기는 그냥 제가 써놓은 얘기인데 저기부터 보죠. 이제 보면 뒤에 나오는 얘기가 진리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의로움의 갑옷을 입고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고 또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를 잡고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오늘은 이 이미지들이 선명하게 묵상이 되더라고요. 진리의 띠를 허리에 두르지 않으면, 사제복을 생각하면 편합니다. 띠를 두르지 않은 사람, 띠를 두르지 않은 종은 넘어집니다. 자꾸. 그죠? 넘어집니다. 진리. 잘 기억하세요. 진리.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진리, 변치 않는 것을 띠를 두르지 않으면 온갖 변하는 것들 때문에 걸려 넘어져요. 그리고 의로움의 갑옷. 여러분이 의롭게 살지 않으면 상처투성이 겁쟁이가 됩니다. 의로움의 갑옷을 입으면 보호받아요. 누가 공격하든 모욕하든 그 의로움. 그렇죠? 지켜주신다는 그 확신이 있는데 자꾸 여기서 타협 보고 나면 상처투성이 됩니다. 네, 자신을 보호할 게 없죠. 그죠? 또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 이거 신지 않으면 그냥 들것에 들고 다니는 불구자로 남게 됩니다.
복음 선포의 열정이 다 사라지고 누가 들어줘야 겨우 예수님을 만나는 불구자로 남게 되고, 또 믿음의 방패는 너무나 확실하죠. 믿음의 방패가 없으면 불신과 속임수라는 이 불화살에 자신이 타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 자꾸 이제 신뢰하진 않잖아요. 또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이신 예수님을 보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구원의 투구, 어떤 모든 걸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분별력을 잃고 체념, 패배주의에 빠져서 헛된 분노만 일으키며 떠돌아다니는, 아무 열매가 없죠. 머리가 떨어졌으니까. 이 구원의 투구의 이미지. 또 성령의 칼이라는 이미지가 엄청나죠. 예. 이 성령의 칼을 받아쥐지 않으면 이 성령 자체가 어때요? 앞으로 잠깐 넘어가면 이 시대는요, 성령 하느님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자꾸 개념화하고 논문화하고 그래서 이 어떤 설명 안에 가두려고 해요. 근데 성령님을 가둘 수가 없죠. 그 어떤 위대한 신학자도 성령 하느님을 뭐 상자에 넘어서 밀봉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교회 안에 깊숙이, 온 세상 안에 깊숙이 들어간 이 합리주의가 이 영향 때문에 성령 하느님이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이 시대에. 모든 것을 성령 하느님은 계획이 없어요. 자유로워요. 예, 바람이 부는 대로. 그죠? 예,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모든 걸 지금 합리적으로 계획하고 지식 안에 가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은 신자들에게 성령 하느님이 뭔지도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그냥 은사 뽑기, 그리고 치유, 이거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무의미한 거죠. 무의미한 거고, 그러니까 청하긴 하는데 불고 싶은 대로 부는 이 자유, 영감, 그리고 능력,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합리주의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걸 버려야 우리 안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시는데 이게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자유의 칼을 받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엄격해지면서 그 성령 안에서의 자유가 아니라 추악한 자유, 난 뭐든지 하고 싶은 것만 해라는 자유를 외치면서 칼 휘두르다가 이웃도 찌르고 나도 찌르고 만신창이가 되는 거죠. 다 막연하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시노달리타스 보면 이 막연한 문제 많은 우리의 시대에 어디로 이끄시는지에 대한 영감을 받기 위해 우리가 시노달리타스 기도를 하는데 계속 막연하고 계속 문제이고, 그죠? 마찬가지로 기도와 전구라는 표현도 있어요. 기도를 멈추면 모든 게 이제 불명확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불명확하니까 젊은 세대들이 어떻게 됐어요? 불명확하고 확실한 거 아무도 없으니까 욕망을 추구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여기 뒤에 나오잖아요. 하느님의 성령의 칼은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들어도 막연한 거예요. 막연히 날 사랑해 주겠지라는 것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과연 나에 대한 하느님의 뜻, 지금 내가 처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충고해 주신 하느님의 말씀이 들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안 들려. 이거 되게 큰일이에요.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내가 처한 문제와 현실의 조언과 충고와 빛과 길을 제시해 주지 않는 영혼의 상태는 이미 무장을 해제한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점검해 보시면 돼요. 자, 띠를 둘렀습니까? 갑옷은요? 네. 신발은? 네. 방패는? 네. 투구는? 네. 칼은? 네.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예전에 이 제이가 옛날 제이를 보면 요렇게 짧죠. 이게 이제 갑옷의 어떤 형상이고, 이 제가 지금 안에 있는 계두포도 이제 투구, 어떤 뭐 방패 형상들을 좀 이렇게 이 사제복 안에 담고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 사올까 말까 고민을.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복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단 하나도 빼놓을 게 없죠. 이게 이런 전투라는 개념, 승리라는 개념이 있으면 그때 이제 여기에 뭐가 더해지죠? 우리 신앙 안에 총사령관이신 성모님이 더해졌을 때 막강한 군대를 이루어서 승리를 이루는 성모신심의 군단, 군대들. 그래서 다 기사회, 군대, 그죠? 네, 다 이렇게 나오죠? 그 이미지들이 이런 것들과 다 겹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 마세요. 네. 패배하는 사람의 이미지도 그려지죠? 믿음을 잃고 상처투성이가 돼서 누워서 누가 나를 일으켜주진 않나 맨날 불평하고, 그렇죠? 뭐 육의 열매만 맺으면서 왔다 갔다 성당만 왔다 가는 패배한 신앙인의 이미지도 떠올릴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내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오늘 복음을, 이 독서를 통해서 묵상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승리하고 있습니까? 네. 얘들아 승리하고 있지? <laughs> 여러분이 앞장서시고 이 아이들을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네. 아무튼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는 하나님의 무기로 완전한 무장을 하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